글로벌 버전 샤오미 패드 육, 스냅드래곤 팔백칠십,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ROM, 백사십사 헤르츠 WQHD 플러스 십일 인치 화면, 팔천팔백사십 밀리암페어시, 삼십삼 와트 고속 충전, 안드로이드 십삼 태블릿, 삼십육만 육천사백 원, 삼십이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글로벌 버전 샤오미 패드 육, 스냅드래곤 팔백칠십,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ROM, 백사십사 헤르츠 WQHD 플러스 십일 인치 화면, 팔천팔백사십 밀리암페어시, 삼십삼 와트 고속 충전, 안드로이드 십삼 태블릿, 삼십육만 육천사백 원, 삼십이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글로벌 버전 샤오미 패드 육, 스냅드래곤 팔백칠십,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ROM, 백사십사 헤르츠 WQHD 플러스 십일 인치 화면, 팔천팔백사십 밀리암페어시, 삼십삼 와트 고속 충전, 안드로이드 십삼 태블릿, 삼십육만 육천사백 원, 삼십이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